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 아, 오늘은 그 여성들의 성공 창업을 위한 가이드라고 해서 그 여성들이 이제 창업을 준비할 때 어떤 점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지 한 열 가지로 그 정리를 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좀 본인의 어떤 취미 혹은 그 재능을 좀 발견했으면 합니다. 예, 오랜 기간 동안 가정에서 주부로서만 살아왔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정말 하고 싶고 또 본인이 정말 관심을 갖고 있는 예, 그런 분야가 있을 것이라는 거죠. 어, 취미가 이제 창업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 그 창업을 하고자 하는 업종의 어떤 경쟁 상태를 좀 그 조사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주부로서 여성들 같은 경우는 좀 너무 경쟁이 치열한 분야는 어, 조금 피하면 어, 좋을 것 같다. 왜 여성의 그 일 중에 중요한 것은 그 가사 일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 예, 너무 이렇게 예, 창업에만 이렇게 매달리다 보면 가정이 이렇게 많이 소홀해지고 가정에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세 번째는 공동 창업이 가능한 한 것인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요즘 뭐 복지관에 가면 또 많은 그 수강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 관련 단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정말 오랫동안 이렇게 마음이 맞는 분이 있으면 좀 공동 창업의 형태가 어쩌면 그 주부 또 여성들에게는 어, 적합한 창업의 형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네 번째는 창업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좀 분명하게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예, 여성들 같으면 저는 우선은 그 반찬값 조금 번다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어, 그리고 어, 본인이 정말 잃어버렸던 꿈을 찾아서 한번 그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한번 해본다는 그런 마음으로, 소극적인 좀 마음으로, 너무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은 어, 좀 작게 어, 소극적인 마음으로 한번 좀 시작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이런 생각이죠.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다 보면 참 그렇게 너무 무리해서 낭패를 보는 여성들, 여성 창업자들 제가 주변에서 많이 봤기 때문에 너무 적극적이지 말라는 말씀을 어, 드리는 것입니다. 예. 다섯 번째는 어느 정도의 자금을 투자할 것인가. 보통 우리 가정주부들 별도 비자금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남편들에게 좀 창업 자금 빌리려면 쉽지도 않은데, 저는 한 몇백만 원 정도, 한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의 규모에서 창업을 한번 시작을 한다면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할 수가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죠. 여섯 번째는 주변에 좀 도와줄 사람이 있는가, 가족이나 친척들 중에. 그래서 주변의 인맥을 좀 잘 활용하면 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인터넷을 좀 효과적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거. 요즘 뭐 그 컴퓨터가 없는 가정이 없을 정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그 낮에 또 여유 시간이 있을 때 인터넷을 검색하면서 천천히 이렇게 살펴보는 거, 아마 여성 창업이라는 단어만 그 검색을 해보셔도 여성들과 관련된 창업 아이템들을 많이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때로는 좀 프린터로 출력해서 줄을 꺼가면서 읽어보면서 자기 것으로 완전히 소화를 시키는 것이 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자, 여덟 번째는 힘든 노동이 좀 필요한 그런 분야는 여성들이 조금 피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외식업 하면 주부로서 보면 뭐 내가 몇십 년간 이렇게 음식을 해왔는데 라고 생각하지만은 가정에서 가족들에게 그 음식을, 가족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는 거하고 일반 손님들을 대상으로 그 음식을 요리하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외식업 제가 볼 때는 참 삼 대 업종이거든요. 굉장히 그 육체적으로 고된 어, 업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육체적으로 힘든 분야, 에, 돈은 벌 수 있을지 모르지만 건강을 망칠 수 있습니다. 너무 빠르게 건강을 망칠 수 있다는 점이죠. 아홉 번째는 좀 고정적인 수요가 있는 분야를 어, 선택하면 좋겠다는 겁니다. 여성들 같은 경우는 그 매월 뭐 많은 매출은 아니더라도 조금씩 이렇게 매출이 있는, 그래서 어느 정도 수요가 고정적인 그런 분야, 좀 대중적인 아이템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표현을 많이 하죠. 누구나 쉽게 구매를 하고 또 가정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그런 상품들이 좋다는 거죠. 자, 열 번째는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그런 업종 아이템을 선정을 하면 좋겠다. 여성들 같은 경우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렇게 계속 고정적으로 일을 하는 것은 쉽지가 않죠. 일종의 좀, 어, 프리한, 조금 좀 자유로운 그런 쪽의 일들을, 그래서 하루에 몇 시간 일을 하면서, 어, 가사 일을 또 종사하고 하면서 좀 고, 그 너무 이렇게 고정되게 시간에 얽매이지 않는 그런 그 창업 아이템을 찾으면 참 좋겠다는 것인데, 이 아마 우리 여성분들 중에 그러면 뭐 도대체 어떤 아이템 하란 말인가 이렇게 물으시면 제일 첫 번째 방법 중에 하나는 이 포털 사이트를 검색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죠. 보통 뭐 다음, 네이버, 야후, 엠파스에 가서 여성 창업이라는 단어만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아마 분명히 그 본인에게 맞는 아이템을 찾을 수가 있다는 점이죠. 예, 그래서 오늘은 그 여성들이 그 창업을 할 때 또 어떤 점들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지 한 열 가지로 정리를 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